공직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들이 하는 선거운동은 명함 돌리기와 차량 유세가 있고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 벽보와 공보, 후보자 토론회를 할 수 있습니다.
가평군수 선거 후보들도 선거운동 방식을 총동원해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데요. 김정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표적인 선거운동 방식은 차량 유세입니다. 후보를 알리기 좋고 마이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후보는 유세 차량에 올라 지역에 맞춘 공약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합니다.
논남에서 상판, 상판리로 해서 구리로 올라갈 수 있도록 또 청평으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이 도로, 이 도로 만들어 내, 드려야 됩니다.
또 차량 유세는 명함 돌리기처럼 유권자를 일일이 찾아가 만나지 않아도 됩니다. 인근을 지나는 이들이나 차량 안에서도 후보들의 공약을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. 후보들은 지역 공약과 함께 선거 캠페인성 공약도 제시하며 표심을 자극합니다.
돈 선거를 안 하겠습니다. 돈 선거를 하게 되면은 그 돈을 확보하기 위해서 잘못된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음식 제공하면서 돈 선거 안 하겠습니다.
무소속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인물론을 주장하는 박범서 후보는 정당보다 사람이 중요하고 정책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 강태만 후보는 삼조 원 자립도시 부강한 골든가평 건설을 표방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장세민 후보는 가평을 변화시킬 아주 특별한 일꾼이라며 청정도시 가평 건설을 공약했습니다. 유세 차량 이외의 선거운동으로는 선거 벽보가 있습니다. 선거 벽보는 한 곳에서 한꺼번에 후보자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 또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을 검증하기 위해 공직선거법에 따라 가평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후보자 토론회도 열립니다. 후보자 토론회는 오는 이십육일 밤 열 시 딜라이브 경동케이블티비 채널 일 번에서 방송되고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재방송됩니다. 선거방송 토론을 다시 보려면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접속하면 됩니다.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.